있다. 아, 머리로 에임이 안 가노. 그치, 씨발, 어디다 써.
엄마 뭐야? 몇 명이야? 뭐야?
학교 갈까?
네,
뭐요, 한 놈.
세 명?
앉아가지고.
세 명이야?
세 명 뭐야?
아, 두 명 존나 높네.
서로 하나 빠지고.
좀 하고 보자.
다 빠지는데?
막는
옥상에 하나 내리고.
하나 1층 들어왔다? 야, 이제 총 먹었다.
1층에 있어?
그, 계단 쪽? 정리하자, 얘.
농구장 쪽?
음,
폭 넣어놨어? 너 학교 하나, 그 짜장에 짬뽕에 차 탄 애들 둘. 나 지금 학교 아파트 파밍 중일 텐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음.
얘도 여기 파밍 중. 2번.
2번 확인.
아파트 잡으러 가실?
찾고 있어.
얘 처음 내린 데가 2번이었거든?
저런 챔프 박는
차 끌어보실?
아,
안 되지.
근데 문이 다 닫혀있다?
문답 파밍하는 것 같은데.
뒷문 열렸나 체크해볼게.
음.
쏜다. 뭐야, 우민이 아니야?
우민이 아니면 위에 집 같은데? 그리고 창고집도 차 움직여?
돌리자 좀.
핑?
아,
계집에 세웠다?
몇 명이야? 개집?
둘. 다시 하나 머리한테 때려놨어.
우민이 맞다.
핑에 둘.
이거 계집 어그로를 뺄게요. 저,
음.
아, 아,
한 대는 친구 태우러 갔다.
안 내미나?
안 내밀어.
아, 개같노.
잠시만.
네, 하나이네 잡을게.
음. 나 2층 올라갈게.
믿으면 안 돼, 믿으면 안 돼.
계집 안에. 한 대.
안에 있어?
뒤에 나왔어?
예, 잡았고. 얘가 태우러 갔다고?
살려나. 아, 하나 태우러 갔어. 차 탔다.
뭐 연막 안에 오면 그거 있는 거 조심해야 돼.
나 살려놓고 빠지는 척.
높은데? 핑?
아, 안 보여.
1번?
책상 때문에 안 보여.
언더 조심, 언더. 언더 조심.
옥상이었어?
확실히 몰라.
언더다, 언더.
옥상인지 몰라.
잡았어.
아, 옥상에 하나 있다.
엎어, 엎어. 엎어, 뭐, 뭐해, 뭐해, 뭐해.
원히트. 옥상 하나고 하나 몰라. 하나 뛰어오고 있는 거 아니야, 혹시? 봐줄 수 있나?
그럴 수도?
사줘.
지금 못 봐줘.
재영아, 총알.
이제 봐줄 수 있어. 뭐 뛰어가고 있는 거 안 보여.
얘 뛰어.
안 보여?
짬뽕 쪽 총소리.
싸운다. 받고.
야, 여기서 화살 겹쳐도 되냐?
옥상이야?
아, 연막 안에.
방금은 모르겠어. 창문이었던 것 같은데? 각 안 나왔어.
아, 연막 안에.
1층에 붙일게.
1층 붙인다고?
아, 옥상에 하나 나와 있고. 옥상 뒷면. 하나 더 있다. 2층 발사운드인 것 같은데.
붙어줄게.
둘이다.
아까 잔뜩 난 놈. 애들이 안 써줘도 된다고?
옥상.
얘 새끼 연료통 풀어놨다.
어, 빼어가.
베란다 있는 것 같은데?
어,
너 살릴 수 있으면 너 살려.
화염병, 화염병. 나 볼까?
살릴만.
원피스 사운드.
핑에 사람? 핑 사람?
씨발.
1번. 우리 윗개집은 안 먹혔죠?
그거 모르겠다? 붙여볼래? 여기까지 붙여볼래?
바로 또 돌아봐. 어.
버기 탔다. 버기 다 빠진다. 위로 쭉 빠지고 있어.
위로? 원피스 쪽으로?
아, 깰란다.
원피스 이미 있어. 걔네 팀인가 본데. 안 쏘는 거 보니까.
오케이.
세웠다, 여기. 기절이야. 거기.
붙여볼게.
밖에 못 낸다. 바이디. 살리러 온 거 같은데? 단차 넘어라. 제대로 안 보여요. 나 차 탄다.
아, 씨발, 연막, 진짜.
못 살린 것 같은데?
못 살렸어? 2판. 일단 2번 총소리는 확실히 있고, 2판 있는 거 같거든?
끌어가보자. 나오는 건 안 보인다? 끌린 듯?
어, 무조건 나왔어.
아까 원피스 총소리 있던 애가 어디 갔지?
존버만 조심해보자, 이거.
또 왔다.
클리어 같이 할게. 이 집은 없고.
털련 있거든?
아, 이거, 쟤는 보여, 얘가?
다 차 타고 오네?
아, 벽돌인가 이거?
뭐야?
어, 소리.
튀었다. 아,
올라온다, 이거. 마중 나갈게.
아,
와, 레이나 뭐냐?
아, 이 저것 때문에 폭탄 써야 되나? 차가 있네, 혹시.
아, 까비 까비.
개핀데.
깨비.
야, 멀리 도망간다. 지금 들어갈 수 없어. 어떻게 들어가지, 이게?
세웠다.
아, 던져도, 던지다 죽는다.
한 두 명 정도 서 있던 것 같은데?
아, 비싼 거 맞아.
또 싸운다. 나 보러 가실?
근데 아까 지나갔던 애들이랑 다른 팀이지 않을까?
난 걔네인 거 같긴 해. 얘네 너무 액션도 없고 그냥 뛰어서 이렇게 가다가 하나 잡은 거 같은데?
어쩔 수 없다.
오케이.
템 다 팔았다.
아, 오른쪽. 핑 둘, 핑에 둘.
좋아한다.
위험해?
아다리 한번 보여줘.
조금?
하면 죽어있다.
사운드 왜 이러지?
뭐 단차 있어?
나무 뒤, 나무 뒤. 하나 왼쪽 감았어.
이걸 내려 안 봤어. 도박 기절. 아래?
계속 감고 있다, 얘네.
어, thank you
왼쪽으로.
이러면서 때린다.
해피.
둘 다? 나 찍을게 이거. 버기 소리 뭐야?
코어가
같은 팀인 듯?
애답 같은 느낌?
나무 기절? 하나 더 있다 연막에. 연막 추가하면 더 할게 이거. 핑 쪽에 있어. 2번 형 앞에.
마이너스 300.
하긴. 살리러 간다.
됐다?
헐.
일단 비싼 거 좋아하냐?
살리러 온 거 기절. 그거 스크스.
좋아하냐? 그거
갑자기?
형 왼쪽으로. 에, 여기 있다.
내 앞에
이건 거 같은데?
기절이야 걔. 하나 몰라. 얘 방금
하나 감은 거 조심. 사운드 하긴 했어.
응. 걔 라스트.
근데 너 3인큐 하면 3세트 3인큐 아니야, 재영아?
나피?
버기디?
3인큐 3인큐.
머리 안 돼, 머리 안 돼.
진짜 잘 됐다.
머리 안 돼, 몸 안 돼. 나무 뒤.
쏘리 쏘리.
한 대 더.
애답 잘 쏜다고요, 사장님은?
나이스.
바사, 바사.
애답을 쏘는 게 아니라 애답을 때리는 거 아니야?
좋았다리.
Good. Ping. 1번에 둘.
그거 도와줘야 돼?
아, 방에 있다.
둘 기절.
사람 많이 남았다?
둘 기절. 하나 차 돈다.
두 배가.
우리 쪽으로?
이쪽으로.
하긴.
1번.
어디까지 갔어? 1번.
세웠다, 여기 핑.
아, 형도 있어. 한 30만 있었는데.
양각 될라나? 위험해?
조금?
나 시동 끄고 왔어. 둘이네.
하나 기절. 라스트 하나?
가서 찍을게, 내가.
뭐야, 다른 팀이었네? 다현아, 미안한데 배달 좀 받을 수 있어? 낀다. 걔 죽었다.
좋았어?
핑? 이제 1번 쪽.
뭐야, 자기장 밖에 있는데요? 봐봐. 끝이지?
핑집 기절.
아, 에임 갔는데.
어, 밀어야겠다, 형. 아, 근데 차가 좀 멀어.
박아볼래?
꼈을걸, 있었어, 그거.
몇 명인지 알아?
핑, 필. 3명인 듯?
3명.
최소 3명?
나 일단 2번 쪽으로 박을게.
아니야, 1번 쪽으로 가야 돼. 아직 살리러 못 갔어.
여기로.
지금 정확히 핑 담벼락에 있어. 그냥 오른쪽 쭉 박으면 돼. 지금 오른쪽 집 하나야.
아, 오른쪽 집부터 할게.
이제 살리러 갔다. 이제 살리러 갔다.
너무 잔인한데?
기절? 그 긴집, 아니야.
집안이지.
집 들어온 거 없어. 핑 담벼락에 하나. 집 뒤로 하나 넘어갔다, 오른쪽으로. 네 발 앞에 담벼락 하나 있어.
어,
걔 개피야? 걔 좁아도 돼.
피 먹고 갈게.
응, 감아봐.
하나 들어온 거 같은데? 아니. 씨발,
내가 잡았고.
Ping, ping, ping! 오른쪽 끝에 니 있던 자리. 물탱크 뒤에, 물탱크 뒤에.
힐 받았는데?
큰 물탱크 뒤에.
78이나 때렸는데?
나 확킬. 다시 집으로.
붙일게.
집에 살린 건가?
그렇네.
하나는 확실히 턱핀 했거든? 2층, 니 바로 머리 위에.
아, 확인.
야, 리바 중인 듯? 핑 넣어줄게.
확인.
죽었어가지고 펜 떴다.
넣어놨어. 뭐야.
어, 삥 안 맞았어.
55만.
둘이다. 못 살렸네.
그러면은,
안 돼.
아,
이거 올 것 같은데.
나 혼자 남겨버렸어.
그래도 쌉 가능. 얘네가 힘이 세다, 근데. 2번.
내일은 있어서
2번.
10명이나 남았네?
5,000원에
어, 2번 내가 바퀴 부숴두긴 했는데 4명일 거야.
나 5,000원에 모아둔 돈 다.
서클은 not bad 한데?
나 있다. 아, 머리로 에임이 안 가노.
그치, 씨발, 어디다 쓰노?
어, 엄마 뭐야? 몇 명이야? 뭐야?
아, 까비. 아, 이게 맛집이네, 우리 팀.
형 앞에 하나 붙어있는 애도 있다. 방금 딜량 500.
야, 얘는 뭔데 막 차를 다 입구까지 끌고 왔냐?
친구.
블랙마켓에. 내가 다 갖고 있는 거 같아. 다 갖고 있는 거 같아.
쏴준다.
우리가.
얘야 또? 또 얘야?
어.
너가 잡아야.
6명인데
개깡패야.
331인가?
방금 내 쪽으로 차 붙이지 않았냐?
어,
그거 옆면 2번 쪽.
어.
차는 2번 쪽이었는데 뛰어왔을 수도 있어. 형 근데 이거 집이랑 쟤네랑 이건 거 같은데?
어! 아이 씨발.
막다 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? 오른쪽?
거기만 막으면 쟤네끼리 싸울 것 같아.
보인다.
하나
어. 사이트에서 해줄래? 아니 거기서 해줘 그냥. 나 여기 와서 하이더 갈게. 언더에서 이따가 파킹해볼게. 생각할 준비해놓고 나는 뛴다.
4대1이고. <laughs>
조용히야.
4대1인가?
내 생각엔 4대1.
하나는 찾았고.
오케이. 아니 B 아무도 안 가? 스카이 개색.
쟤는 저쪽에 쏠리는 것 같긴 해. 표시 같네.
알았어, 나 사이트로 가. 일로 갈게 그냥.
대양사실. <laughs>
아 씨발 이거 얼음 개같노! 아
왼쪽 뛰네 이미 있어.
야, 4명 다 있는데, 여기?
어어, 다 있어. 연막에 둘 살리고 있고 그 뒤에 둘. 길리랑.
도망차 안 돼.
수류탄으로 2kill?
뭐라고 썼어?
그랬다. 어.
길리가 안 보인다 형. 조심해.
빌리가 연막 쳐준 것 같은데? 알았어. 어, 나무 뒤. 형, 오른쪽 나무 뒤. 터치 좀.
됐나 이거?
잘 가요.
어, 다행이다. 우맨이 잡아줘서 다행이네. 어디 있었어? 여기 있었지? 후방에. 첫 승이야 우리?
<laughs> 나이스.
개꿀띠.
<laughs>
벌써.
10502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내놓나.
2600딜 달아버렸.
와, 엄마 2600 먹어. 2600 경이롭다, 경이로워.
디디디디.